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안녕하십니까, 뽐내TV의 리진입니다. 이제 꼬니와 순이가 없죠. 이번에 또 추석 연휴도 있고 해서 저 혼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Final round에 6경기를 모두 맞추는 이벤트를 저희가 좀 진행을 했고요. 그런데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와, 이 6경기를 맞춘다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6경기 올킬. 아, 그분이 또 연락이 오셔서 방송에 나오고 싶다. 6개 맞췄는데 뭐 얼굴을 좀 공개하고 싶다. 이런 연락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흔쾌히 그 6경기를 맞춘 행운의 주인공, 신내림 받은 그 주인공 한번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순입니다.
<laughs> 와,
제가 바로 6경기를 다 맞춘 올킬자, 네, 당첨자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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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뽐내의 어떤 이 프라이드를 좀 높여줬습니다.
<laughs>
6경기를 맞춘 사람이 그 댓글 이벤트에는 없었지만 아쉽게 그때 우리가 프리뷰를 진행했잖아요.
네, 맞죠.
그때
상위까지 쫓아온 전북 부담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무승부 보겠습니다. 최근에 전북이 수비가 안 좋았는데 최근 수비가 좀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는 주중에 컵대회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전북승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외국인들이 되게 걸출하고 잘합니다. 과연 어떤 외국인이 더 잘할지. 저는 그래도 포항이 홈이다 보니까 포항의 승을 예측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슈퍼매치면 수원이 한번 맘 잡고 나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서 저는 수원이 이기지 않을까 해서 수원승 예상해봅니다. 그래서 요번 경기도 그냥 전술 전략상으로 강원이 압도를 한다. 저는 강원승. 근데 저는 진영이 형이 말했지만 그게 있어요. 주중에 성남이 경기가 있다는 거. 네. 아무래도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인천이 하이스플릿에서는 제가 감히 말하는데 분위기 제일 좋거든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인천승 봅니다.
순위가 이제 6경기를 올킬을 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이번 라운드 좀 쉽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와.
이 뭔 개소리야!
너무 쉬웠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 경기를 잊지 못해요.
네.
올킬의 정말 결정적인, 네, 극적인 순간을 딱 하면은 전 대구전.
극적인 승부.
아, 네, 대구 대 울산전에서, 갈랑말랑 갈랑말랑 하는데 마지막에, 네, 두드리다 보니까 열려서 그게 딱 무승부가 돼버렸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래서. 근데 6경기를 맞춘다는 게 참 힘든데 혹시 6경기를 혹시 뭐 이게 토토를 하거나 그런 상황은 없었나요? 토토 했으면 돈을 많이 벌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저도 원래는 이제 프로토, 네, 배트맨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제 취미 삼아 좀 하고 있는데, 네, 원래는 평상시 같으면 프리뷰를 다, 예, 소액으로 뭐 5,000원이든 이렇게 해서, 예, 재미로 해봤었는데, 아, 이상하게 왜 이번에는 안 했을까요?
공식 사이트죠. 네. 그 재미로. 네.
아,
그 계산을 해보니까 그죠? 몇 배였죠?
네. 122배. 치킨 50마리 사 먹을 수 있는 돈, 네.
그쵸. 그래서 어쨌든 당첨자니까 뭐 치킨을 어떻게 또 좀 드려야 되나요? 어떻게 돼요?
아, 주시는 건가요, 저도?
맞추신 분들이 없으니까 치킨을 원하신다면 드려야죠.
아, 솔직히 원래 치킨 굉장히 좋아합니다. 원래 받으려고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구독자나 시청자들을 위한 이벤트였기 때문에 다음 이벤트 때 묻고 더블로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제가 생각 묻고 더블로 가! 네, 묻고 더블로 가! 네, 치킨 한 마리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네. 또 이 상품까지.
<laughs>
이게 6경기가 진짜 특히나 K리그라서 정말 힘들거든요. 이거 뭐 축구 해설진들, 뭐 축구 전문가들, 뭐 박문성 해설위원 뭐 등등 해서 못 맞춰요, 6경기.
아, 그럼요.
네.
저니까 맞춘 겁니다. 예, 뽐내니까.
네, 석순이의 분석력이 이제 날로 좀 청출어람 아시죠? 이제 K리그를 제가 입문을 먼저 했지만 이제 석순이가 점점 분석력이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쉬워요. 저번 영상 때 저를 따라가신 분이 한 분이라도 계셨다면 그분이 치킨을 가져가시는 건데 왜 저를 따라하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이번 주는 저희가 죄송하지만 추석 연휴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일정이 조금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프리뷰는 한 주는 좀 쉬어가고 다음 주에
네. 아, 그 다다음 주죠. 다음 주에 그 A매치, 네.
네. 아, 경기가 없죠. 아, A매치였죠. 아, 그 다다음 주에 그러면 저희가 치킨을 석순이 것까지 묻어서 두 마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도 뭐 말이 되는 이벤트를 해야 뭐 참여할 마음도 생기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맞추냐라고 했지만 나왔잖아요. <laughs> 네, 나왔어요.
네, 증명이 됐죠. 네, 증명이 됐습니다.
네.
충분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2주간 한번 잘 분석을 좀 해보셔서 저희가 다다음 주에 제공해드리는 치킨 이벤트 두 마리 한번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뽐내 추석 잘 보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